안녕하세요. 시험기간 공부효율 백 배 올리기의 중등영어 송현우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중간 기말고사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 그 방법을 함께 알아봤죠. 두 번째 시간에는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그 다음에 실전 대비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에 앞서 노파심의 말씀을 드리는데 이 강좌를 포함해서 이 세 가지 강의는 전부 다 우리가 공부 방법을 공유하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세요라고 정답을 제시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방법도 있으니 한번 참고해서 해보세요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자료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우리 중학교 삼 학년 저희 학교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학생들의 사례를 모은 자료이다. 그러니까 이걸 참고해서 결국 여러분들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강좌로 이용해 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셨으면 오늘 강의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국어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자, 일단 국어는 문학과 비문학이 있는데, 자, 먼저 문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 이 문학이라고 하는 건 결국 단원의 주제가 있고요. 교과서가 구성되는 방식 역시나 그 단원의 대주제, 그리고 그 아래의 작품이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작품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그 단원이 어떤 걸 주제로 하고 있는지 작품을 이해하는 포인트로서 먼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작품이 나와 있는데, 자, 국어부터 쭉 나오게 되는 이 자료들은 여러분들 강남구청 인강에 선생님들께서 강의를 하고 있는 교재이니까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이렇게 봄나무라고 하는 시를 공부를 한다 싶으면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나왔던 그 대단원의 내용을 바탕으로 공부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필기를 한다면 이 필기를 바탕으로 교과서와 교재에 나와 있는 문학, 작품 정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설이나 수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산문이라고 해서 어려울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대주제를 기본으로 공부를 하되 필기를 한다. 그리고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혹은 여러분들 학습지에서 제시를 하는 그 단원별, 작품별 핵심 내용 정리를 바탕으로 기본적인 개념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비문학도 똑같은데요. 비문학도 역시나 소재가 되는 내용이 쭉 나와 있겠죠. 요 글을 바탕으로 이 글을 구조적으로 분석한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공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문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 문법이라고 하는 건 중학교에서는 그렇게 엄청 막 자세하게 다루는 경우는 별로 없는데, 자, 문법을 공부하는 방법은 백지학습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중학교 국어 문법은 대부분 기본적인 체계나 원리를 이해하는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백지학습법이라고 한다면 요런 빈 종이가 있는 거예요. 이 빈 종이에 예를 들어 국어의 음운체계라고 해서 단모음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내용을 쭉 키워드 위주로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내가 어떤 걸 공부했지라고 상기시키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강남인강을 진짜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실제로 중학교 공부를 했을 때 많이 활용을 했는데 이 문법이라고 하는 건 수업 시간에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는 경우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혼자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하는데 이 국어 문법이라고 하는 게 저희가 국어 원어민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당연히 그렇게 쓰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좀 어색하거나 혼자 공부하기 힘든 부분은 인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고 교과서나 학습지의 그 예문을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그 교과서나 학습지에 나와 있는 그 예문을 중심으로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시니까 이 내용을 중심으로 꼭 공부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국어 공부법을 정리하면 대단원의 주제부터 생각하고 작품의 갈래나 소재 이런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학습한다. 그 다음 삼 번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교 선생님의 수업과 학습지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자. 결국 학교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합니다. 꼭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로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수업하시고 어떤 내용을 학습지에 넣어주셨는지 그걸 위주로 공부를 하고요. 문제풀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풀이를 할 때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할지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가기 앞서서 제가 추가로 팁을 조금 드리고 싶어서, 제가 문학을 공부했을 때는요, 문제풀이를 쭉 한 다음에 몰랐던 내용을 추가로 정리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틀렸다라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인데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제가 몰랐던 포인트를 뽑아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학습지나 교재에다 정리해 두시면 아, 이런 내용도 있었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스스로 필기 완성하기는 백지학습법과 굉장히 비슷한데 빈 작품만 적혀있는 그런 종이를 딱 출력한 다음에 그 작품에 제가 공부한 걸 정리하면서 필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의인법이 쓰였다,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나만의 필기를 완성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종 마무리할 때 아, 이 작품에서 어떤 걸 공부했지라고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 방법 진짜 굉장히 좋고 유용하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수학은 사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일단 당연히 기본 개념, 공식이나 그 과정을 이해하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기본적인 문제를 안 풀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푸는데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는데 이런 문제를 풀지 않고 넘어갔을 때 그 나중에 기초를 쌓지 않아서 오게 되는 그런 문제가 엄청 크니까 이런 기본적인 문제를 먼저 푼 다음에 유형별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 유형별로 문제를 푸는 이유는 수학이라고 하는 건 유형별로 굉장히 문제 다양합니다. 문제의 유형이나 그런 방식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형별로 먼저 접근을 하는 건 그 문제풀이를 미리 생각하고 시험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심화, 고난도 문제를 푸는데 사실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를 푼다고 했을 때 꼭 다른 문제도 포함해서 이 문제풀이 노트를 꼭 작성하면 어떨까라고 제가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라고 한다면 이 내용까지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아마 작성을 할 것 같아요. 실제 문제를 풀 때도 저는 이런 조그만 노트를 반으로 잘랐습니다. 반으로 해서 일 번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고 이 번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 문제를 틀렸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오답 노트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문제를 푸는 걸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실제 문제지를 맞닥뜨렸을 때도 차근차근 문제를 풀면서 검토까지 할 수 있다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이라고 하는 건 기본에 충실하자. 다른 과목도 그렇지만 이 수학은 특히나 기본 개념이나 공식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그걸 바탕으로 응용할 수 있고요. 순서대로 문제를 접근하시되 마찬가지로 학교 교과서나 학습지 문제는 변형해서 출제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세 번 이상 반복해서 풀자가 포인트. 그 다음에 오답 노트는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트를 나눠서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풀이를 하시면 나중에 틀린 부분만 보기에 용이하다. 자, 영어. 제가 영어 선생님이니까 영어는 조금 더 잘 알려줄 수 있겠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단어가 핵심이고요. 이 단어라고 하는 걸 시험에서 보통 한두 문제는 반드시 출제를 하시니까 이 단어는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대화문과 본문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학습지에서 다루는 단어는 꼭 교과서나 교재에 없다고 해도 추가로 정리를 해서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자, 대화문은 아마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봤을 거예요. 강남인강 교재에서도 주로 많이 다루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고 그 표현의 뜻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 빈칸 채우기는 반드시 하겠죠. 그래서 우리 대화문 먼저 공부할 때는 핵심 표현이 있습니다. 교과서마다 각 단원마다 두 개씩 보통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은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중요한 거! 본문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대화문을 전체로 암기하는 걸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지루하고 어려운 작업이에요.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대화의 내용이나 주제, 흐름 혹은 핵심 표현 위주로 공부하시면 충분히 백 점을 맞을 수 있다. 그 다음 본문입니다. 자, 본문을 공부하는 순서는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표현을 학습하고요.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본문의 내용이 뭔지를 알아야지 그 내용을 공부할 수 있겠죠. 해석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쪼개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요거를 순서를 많이 바꿔서 하시더라고요. 해석을 안 하고 다짜고짜 아 여기는 뭐 일 인칭이고 이 인칭이고 삼 인칭 단수고 얘는 뭐 아이엔지가 붙었고 이런 식으로 막 복잡하게 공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반드시 해석을 먼저 하신 다음에 해석을 하다 보면 분명히 어렵거나 난해한 문장이 나옵니다. 자, 그때 이제 거기서 어떤 문법을 다뤘길래 어려웠나 라고 핵심 문법을 학습한 다음에 본문의 빈칸 채우기를 하는데, 자, 얘는요, 결국 본문 암기를 하지 않기 위한 방법으로 본문의 빈칸을 채우는 겁니다. 이 빈칸이라고 하는 건 결국 핵심 문장이나 내용의 빈칸에 뚫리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렇게 빈칸 채우기만 하셔도 충분히 본문을 암기하는 것만큼의 효과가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나 오답 정리는 반드시 하시고요. 그 다음 마지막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는 문법. 이 문법이라고 하는 건 자, 일단 기본적으로 형태를 아셔야 돼요. 자, 만약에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한다면 have been ing라고 하는 요 기본적인 형태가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현재 완료 진행이라고 하는 문법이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그 다음에 국어와 마찬가지로 교과서나 학습지에 나와 있는 예문은 시험에 굉장히 잘 출제가 된다. 그래서 예문을 해석하고 직접 작문하는 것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해석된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영어로 바꿔 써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와 오답 정리를 하시면 영어는 어느 정도 공부가 또 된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도 항상 그냥 어떻게 풀어야지 하지 말고 문법 포인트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문-, 푼다고 했을 때, 아, 이런 것들을 배웠지라고 생각하면서 푸는 거예요. 또 자, 이런 식으로 어법상 어색하거나 틀린 문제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하죠. 자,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항상 문법 포인트를 생각을 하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시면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다. 그래서 영어 공부법을 정리하면 자, 이런 식으로 순서를 따라가고, 그 다음에 교과서나 학습지의 예시 문장을 반드시 공부를 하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시험에 직접적으로 출제된 내용이고, 대화문과 본문은 제발 외우지 말자. 여러분들 선생님들도 익히 어이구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넘어질 뻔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문이나 본문을 무조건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해석하고 빈칸 채우고 문제풀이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제발 스스로에게 고통을 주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와 역사 이런 과목들은요, 마찬가지로 대단원 주제 파악을 한 다음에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어떤 논리나 이유를 생각하면서 그 흐름에 따라서 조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암기를 해야 돼요, 분명히. 근데 그 암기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논리나 방법을 찾아서 공부하는 게 결국 암기에도 도움이 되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요 자기교수법이라고 하는 거 진짜 활용을 많이 하는데, 자기교수법이라고 하는 건 직접 말로 설명하면서 자기를 가르쳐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헌법에서 보장하는 기본권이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가 있는데, 특히나 자유권이라고 하는 건 이러이러한 권리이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필기를 하면서 공부하셔도 좋고요. 말로 하면서 정리하다 보면 분명히 공백이 생겨요.
그 공백이 바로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고 헷갈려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 진짜 저는 거의 모든 과목에서 썼고 꼭 중고등학교 시험뿐만 아니라 나중에 대학교에 가서도 그리고 이런 시험을 준비할 때마다 항상 썼던 방법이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한번 꼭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으면 얘는 뭐 기본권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백지에다 적어놓고 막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 막 줄글로 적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백지학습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교습법처럼 백지에다가 핵심 개념을 키워드 중심으로 줄글로 쓸 필요 없어요. 그냥 막 갈기는 거예요. 아, 기본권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인권 이런 식으로 막 갈기면서 여러분들만 알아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써보면서 말로 설명하는 게 포인트이니까 예쁘게 쓰지 않아도 돼요. 필기 노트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좋고요. 문제풀이 할 때는 실제로 어떻게 문제로 출제가 되는지를 파악하는 단계이니까 단순히 개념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꼭 문제풀이까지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나 역사라고 하는 건 왜 일어나는지가 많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적 상황과 사건이 발생하게 된 그 배경을 생각하면서 이해를 최대한 한 뒤에 암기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문제풀이 역시나 실제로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 보는 거니까 꼭 파악하시고요. 정리하면 똑같습니다. 핵심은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이해를 먼저 해보려고 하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학교 내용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학교 학습지를 기반으로 하되 제가 설명했던 다양한 공부 방법을 한번 적용해보자. 자, 마지막 과학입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건요, 사실 교과서나 교재 설명은 조금 단순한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단순한 경우가 많을 때는 학교 선생님의 수업을 정말 잘 들으시고요. 그래도 부족하다 싶으면 인터넷 강의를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남인강에도 정말 출중하시고 설명 잘해주시는 선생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강의를 활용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부족한 개념을 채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과학 문제도 대부분 핵심 개념과 어떤 법칙과 원리를 적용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배웠던 그 개념 설명과 비교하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다양한 교재와 인터넷 강의 관련 영상들을 활용하되 마찬가지로 이해를 기반으로 하자. 학교 교과서나 학습지에 분명히 실험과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거 반드시 외우고 가시고요. 사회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설명을 안 했지만 자기교습법과 백지학습법 같이 알려드렸던 그 공부 방법을 그대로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과목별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긴 했는데 잘 따라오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미 여러분들이 과목별로 이제 공부하고 있는 방법들이 있을 건데 오늘 새로 듣거나 한번 적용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반드시 적용을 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시간에는 이제 이어서 남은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볼게요.